지금 돌이켜보면 다 하나하나 증상들이 껴맞춰지거든요. 백혈병이라는 병과 증상들이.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2023년 7월 18일 급성백혈병 판정을 받은 백혈병 환우 굥이의 하루입니다. 저는 이번 영상에서 제가 백혈병 판정을 받게 되기까지의 과정과 생각해보니 이런 점들은 전조증상이었다 싶었던 것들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 저는 갑자기 코피가 엄청 나거나 아니면 픽 쓰러지거나 해서 급성백혈병을 알게 된 케이스는 아니고요. 판정받기 한 달 전부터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병원 이곳저곳을 좀 다니다가 끝끝내 종합병원 혈액검사로 백혈병을 알게 된 케이스입니다. 제가 원래 1년에 한두 번씩 면역이 엄청 크게 떨어지거든요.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안 좋은 습관이긴 한데 몸과 체력을 갈아서 산다고들 하죠. 저는 하루에 할당된 체력이 있으면 그걸 이제 다 갈아서 쓰고 또 다 떨어진 체력을 억지로 끌어올려가지고 조금이라도 더 하루를 알차게 보내는 걸 좋아하는 그런 아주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어릴 때부터 살다 보니까 어김없이 올 6월 초에도 몸이 좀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잠을 자도 자도 몸이 피곤하고요. 제가 면역이 크게 떨어졌을 때 제일 처음 나타나는 증상이 여기 림프 쪽이라고 하나요? 여기 목 옆쪽에 양쪽 여기가 엄청 이렇게 슬슬 붓기 시작해요. 아, 이거 병원 가서 약 조금 먹고 하면 금방 낫겠지 생각을 하다가 1차적으로 먼저 수액을 맞으러 가정의학과를 갔어요. 보통 이제 수액을 맞으면 저는 수액이 이제 몸을 다니면서 영양소를 공급해줘서 그런 건지 다음날 되면 피로감도 좀 많이 없어지고 붓기가 이렇게 생기던 것도 좀 들어가고 붓기가 좀 빠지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날에 돼도 피로함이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수액 맞아도 좀 안 낫네? 이거는 병원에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자주 가는 이비인후과가 있어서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그 이비인후과는 항상 갈 때마다 열이 있거나 증상이 있지 않아도 항상 코로나 검사를 항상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날도 이제 갔더니 환자분 무슨 일로 오셨어요? 하셔서 여기 옆쪽이 좀 부어있다. 근데 기침이 나는 건 아니고 몸이 좀 피곤하고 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했더니 코로나 검사는 음성이 나왔고요. 별다른 증상이 없다 보니까 한 5일치 정도의 편도염 약을 처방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항생제 같은 것도 들어있다 보니까 여기 이제 림프가 부어있는 염증 반응들이 좀 들어가겠구나 싶어서 이제 한 5일 정도 약을 열심히 먹었어요. 병원에 간 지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을 때는 이제 약 효능도 좀 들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여기가 조금 더 붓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또 안 낫네 싶어가지고 병원에 다시 갔어요. 그 병원에. 병원 가서 여기 옆쪽은 조금 더 붓는 느낌이고 증상도 그렇게 막 낫는 느낌은 안 든다. 지난주보다 더 생기고 한 증상은 없는데 비슷한 느낌이 조금 더 심해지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또 어김없이 이제 코로나 검사를 해주셨고요. 이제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땡땡땡 씨 이제 오세요 해서 갔더니 저보고 이제 코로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작년 4월에 코로나가 걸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느꼈던 전조 증상도 하나도 없었고 제가 열이 나거나 기침이 나거나 했던 것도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코로나라고 하면서 좀 의문을 가지긴 했는데, 아, 내가 최근에 몸이 좀 안 좋고 하던 게 코로나 전조 증상이었구나. 이번 기회에 몸을 그냥 잘 쉬어주자. 너무 열심히 살아서 또 너무 몸을 갈아서 살았나 보다. 이제 몸한테 좀 미안해하자 하면서 일주일을 또 잘 쉬어줬어요. 이렇게 쉬어줬는데 코로나에 걸리게 되면 사람마다 증상은 다르겠지만 심하신 분들은 격리가 끝난 후에도 좀 후유증 같이 잔 기침이나 증상들이 좀 오래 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도 그 격리가 딱 끝났는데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지는 느낌이었어요. 저는 이제 아무리 아파도 이제 일터에 들어가면 몸이 하나도 안 아프게 마인드셋이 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진짜 막 일을 못할 정도로 너무 힘든 거예요. 아, 이게 일주일 쉬다 온 사람 몸이 맞나? 왜 이렇게 피곤하지? 나 어제 밤새고 왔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몸이 너무 피곤했어요. 그때부터는 제가 기침을 한 것도 아닌데 양치를 하잖아요. 양치를 하면 목에서 피가 나오는 거예요. 그 양치를 다 하고 깨끗하게 다 헹군 다음에 침을 뱉잖아요. 마지막에 여기 목 밑에 있는 침을 뱉으면 침에 약간 실핏줄 모양으로 피 뭉치 같은 게 같이 섞여서 나오는 거예요. 제가 원래 양치할 때 가글을 엄청 세게 하는 사람도 아니고 막 캑캑거리면서 하지도 않거든요. 근데 이제 목에서 피가 나와가지고 왜 목에서 피가 나지 하면서 그때 막 인터넷에 각혈 찾아보고 막 그랬어요. 제가 그 가정의학과에 간 뒤에 이비인후과에 총 2번 갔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 옆쪽에 조금 더 큰 다른 이비인후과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의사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좀 다른 진단을 내려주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옆에 다른 이비인후과에 가서 제가 이제 한 달 전부터 몸이 좀 피곤하고 면역이 떨어지는 느낌이 나가지고 이비인후과에서 편도염 약을 처방받았다. 근데 약을 복용했는데도 컨디션은 나아지지 않고 저번 주에는 코로나 확진까지 받아가지고 일주일 격리를 하다가 며칠 지나서 여기에 왔다. 최근에는 제가 한 달 동안 기침을 한 적도 없는데 목에서 피가 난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제가 좀 길게 말씀드리긴 했잖아요. 이게 너무 오래 아프니까 사람이 자꾸 주절주절하게 되더라고요. 그랬더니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한 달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말 안 해주셔도 된다. 딱 최근 일주일 전까지의 증상만 말씀해달라 라고 하셔가지고 림프가 부었는데 만지면 약간 몽우리 같은 게 만져지기도 한다. 그리고 기침을 전혀 하지 않는데 침을 뱉으면 맑은 침에 피가 섞여서 나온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피가 엄청 목에 많대요. 목에 많은데 뭐 큰 일은 아닌 것 같고 일단은 피를 다 제거해 줄 테니까 제거하고 편도염이나 임파선염 같다. 근데 이제 임파선염으로 생긴 이런 림프 같은 종기 같은 염증들은 약을 먹는다고 한 번에 확 없어지는 게 아니라 한 한 달 정도 차츰차츰 차츰 크게 작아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항생제 같은 주사도 엉덩이에 놔주셨어요. 그래서 또 열심히 먹으면 낫는다고 하시니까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하시니까 그때 제가 약도 열심히 먹으면서 잠도 되게 일찍 자고 했는데 한 3일 뒤인가? 국밥집에 가서 국밥을 한번 먹었어요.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따뜻한 거 먹으면서 몸을 좀 싹 내리고 싶어서. 근데 그거 먹고 제가 탈이 엄청 크게 난 거예요. 진짜 하루에 화장실을 막 6번, 7번 가고 무슨 여행 갔다 와서 장에 물갈이 하듯이 배탈이 엄청 심한 거죠. 그때는 또 내과에 갔어요. 내과 가서는 그냥 배탈 증상만 말씀드렸어요. 이비인후과 약이랑 내과 배탈 약이랑 그때부터 같이 먹었는데 약이 진짜 무슨 영양제도 <laughs> 아닌데 막 10알 정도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기간 동안 증상들이 줄어든 건 전혀 없었고요. 오히려 더 심해지기만 했어요. 더 심해지고 그 마지막 이비인후과 갔을 때 약간 몽우리처럼 만져졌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더 크게 만져지고 막 이쪽 턱 밑에도 막 몽우리처럼 느껴지고 여기도 구슬처럼 만져지고 여기 뒷목 쪽에도 여기 목 뒤쪽 여기도 막 구슬처럼 막 만져지는 거예요. 그리고 내과 갔다 온 이후로는 열도 막 갑자기 39도까지 하루에 한 세네 번씩 끌어올랐다가 다시 내렸다가 막 그래서 몸이 너무 이상하잖아요. 한 달 동안 병원도 다녔고 증상이 더 심해지기만 하니까 아 이거 좀 이상하다. 더 큰 병원에 가봐야 되나 막 이런 생각만 했단 말이죠. 근데 그래도 약을 받아온 것도 있고 시간 지나면 이제 이거 임파선 같은 거 크기 작아질 거라고 하셨으니까 일단 주신 약부터 다 먹어보고 그때도 안 나면 그때 다른 병원에 가보자 생각을 했죠. 그 내과까지 갔을 때는 얼굴이 진짜 안 좋았어요. 진짜 제가 그거를 이제 여기 첨부를 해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왜냐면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얼굴이 떡두꺼비 같아. 그때가 한 7월 초쯤, 6월 말에서 7월 초쯤이었으니까 큰 카페들에서 수국 축제를 하더라고요. 수국 축제.
그래서 그때 콧바람 좀 쐬러 수국축제를 한번 갔어요. 그때 얼굴 보면 찍고 나서도 엄청 놀랐어요. 여기가 턱이랑 목 경계선이 없이 이렇게 떡두꺼비처럼 부어있고요. 그리고 눈도 얼굴 너무 부으니까 파묻혀가지고 눈이 막 이만해요. 눈이 진짜 막 엄청 작고 진짜 누가 봐도 엄청 아픈 사람. 그래서 결국 제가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동네 근처에 있는 큰 종합병원에 이비인후과를 예약하고 가게 돼요. 제가 이비인후과 무슨 맹신론자 같긴 한데 선생님께 마지막 병원 갔을 때처럼 한 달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말씀드리고 저 긴장을 풀어주시려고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듣기만 해도 너무 무시무시한데요 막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먼저 입안을 보겠다 막 하셔가지고 아 이렇게 벌렸더니 입안을 보고 엄청 놀라시는 거예요. 이게 목에 뭐야? 뭐가 이렇게 있는 거야? 막 하면서 불편할 텐데 좀 참으라고 하면서 막 목에 있는 그 피 같은 걸 엄청 다 치료해 주셨어요. 치료해 주시고 이거 일단 피 검사 해봐야 될 것 같다. 너무 너무 안 좋은 것 같다라고 하셔가지고 피 검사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그 이비인후과에 계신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 한 분이 오셔가지고 수치를 봤더니 선생님께서 CT도 한번 찍어보자고 하셔서 CT 찍고 1시간 반 뒤에 병원으로 다시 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하고 CT를 찍고 이제 1시간 반 뒤에 선생님 딱 뵈러 갔는데 선생님께서 저 딱 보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일단 최대한 빨리 더 큰 대학병원으로 가서 혈액 검사를 다시 받아보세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정도로 좀 심각한 건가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지금 수치가 너무 안 좋다고, 정상인의 백혈구 수치가 4에서 10 정도라고 치면 지금 환자분은 80 정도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정상인이 4에서 12 정상인이 제가 80이라고요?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렇다고 이제 혈액 검사랑 소견서를 써줄 테니까 소견서 받아가고 CT 찍은 것도 스캔 떠가지고 정밀 검사를 받아라 라고 하셨어요. 일단은 침착하게 알겠습니다 하고 스캔본 뜨고 병원에서 나갔죠. 그 다음 제가 해야 될 행동이 대학병원 예약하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살고 있는 집 주변에도 대학병원이 하나가 있는데 부모님 댁 앞에도 병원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게 정말 큰 병이면 부모님이랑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부모님께 전화를 걸어서 이런 이런 이유인데 부모님 집 근처 대학병원에 가서 진료 좀 받겠다 라고 하고, 부모님 당연히 그렇게 하라고 하시죠. 해가지고 이제 전화 끊고 이제 그쪽 병원에 전화를 걸어서 제가 이런 이유로 전화를 드렸는데 예약을 해야 될 것 같다 해서 혈액종양내과로 예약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약을 잡고 하루는 부모님 댁에서 푹 쉬고 다음날 아침에 언니랑 엄마 손잡고 같이 대학병원에 갔어요.
가서는 그냥 CT 찍어온 거 스캔본 제출하고 혈액검사만 했어요. 혈액검사만 하고 검사 나오는데 시간 좀 걸리니까 좀 이따가 오시라고 해서 1시간 정도 있다가 병원에 다시 갔고, 딱 이제 들어가가지고 언니랑 엄마랑 같이 들어가서 앉았는데 첫 마디가 딱 그거였어요. 첫 마디가 급성 백혈병인 것 같다. 수치를 보니까 백혈병인 것 같다. 그래서 그거 듣고 뭔가 현실감이 없는 거예요. 엥, 백혈병이라고. 그래서 일단은 끄덕끄덕했죠. 그렇군요. 사실 그날 그렇게 생각이 자세하게 나지 않는데 그냥 선생님께서 급성백혈병이라고 하시고 옆에 언니랑 엄마는 표정이 엄청 안 좋고 최대한 빨리 항암 치료가 가능한 더 큰 병원에 가서 빨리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다. 골수 검사가 여기서는 가능하지가 않아서 더 큰 병원 가가지고 골수 검사 받고 항암 치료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다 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laughs> 나왔더니 이제 간호사 선생님께서 그 의사 선생님께서 또 소견서를 써주실 테니까 그 소견서랑 그 전 병원에서 가져왔던 CT 스캔본 같은 거 다 챙겨가지고 빨리 큰 병원으로 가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간호사 선생님께서 약간 팁 아닌 팁으로 전해주셨던 게, 저희가 그때 빨리 하루, 한시라도 하루라도 빨리 항암 치료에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백혈병 치료 진료를 외래로 잡아버리면, 그러니까 예약을 전화로 잡으면 대기가 너무 길어서 언제 치료받을 수 있을지 모르니까 지금은 빨리 응급실이라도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 소식을 듣고 아버지께서 집으로 빨리 달려와 주셨고 큰 캐리어에 짐을 후딱 싸서 어머니 아버지랑 서울에 있는 한 병원으로 입원 수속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병동에 병실에 자리가 없어가지고 응급실에서 긴급처치 받으면서 하루 정도 묵었고, 운 좋게 그 다음날 응급병동에 자리가 나서 거기서 또 하루 정도 입원을 하면서 그때 이제 항암 치료에 필요한 검사, 골수 검사랑 제가 여기 이쪽에 중심정맥관이라고 여기 쇄골 아래쪽에 구멍을 내서 심장으로 통하는 관이 연결돼 있어요. 이제 이쪽으로 항암제를 투여받고 피검사도 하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항암 치료 들어가기 전에 중심정맥관 시술도 하고 골수 검사도 하고 그렇게 두 개의 일을 하루에 했어요. 그러고 그 다음날 운 좋게 암병동에 병실 자리가 나와서 그때부터 이제 바로 머리도 밀고 항암제도 투여하면서 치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좀 짧게 제 한 달 반 스토리를 좀 <laughs> 말씀드린 거긴 한데 좀 엄청 엄청 주절주절해가지고 제가 제 몸에서 느꼈던 전조 증상들을 좀 시간 순서대로 하나씩 다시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로 전신 피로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막 몸이 몸살기처럼 두드려 맞은 것처럼 아픈 게 아니라 자도 자도 피곤하고 개운함이 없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임파선염이랑 편도염. 전신 피로감이 시작된 그때부터 이제 같이 여기 목 밑쪽이 퉁퉁 살짝 부어오르기 시작하면서 항생제 같은 거를 한 달 내내 꾸준히 복용했음에도 불구하고 크기가 전혀 줄지 않고 오히려 더 붓는, 그리고 이제 붓는 걸 넘어서서 여기 귀 옆쪽에 만져봤을 때 구슬처럼 동글동글한 게 조금 느껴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느꼈던 증상이 제가 살면서 한 번도 느끼지 못했던 통증이었는데 이거는 허리 쪽이 되게 막 징울리는 것처럼 웅웅 하면서 욱신욱신 거리는 거예요. 허리 쪽에서 심장이 뛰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요? 허리 쪽에 이렇게 웅웅웅 이렇게 하면서 아팠어요. 저는 그 당시에 제가 일하면서 무거운 거 드는 일이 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아, 이게 허리에 무리가 가서 그런 건가? 라고 느꼈는데, 이게 백혈병이라는 병이 그 백혈구라는 세포가 저처럼 엄청 남들보다 많이 생성이 되거나 아니면 오히려 너무 적거나 해서 두 가지의 타입으로 생기더라고요. 백혈구도 혈액세포 중에 하나인데 혈액세포가 그 골수라고 하죠. 골수에서 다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골수가 이제 뼈에 있다 보니까 그 비정상적으로 백혈구가 분화하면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니까 그게 약간 다리에서 저희 어릴 때 느껴지는 성장통, 무릎 뼈 성장통처럼 허리 쪽에서도 그런 게 좀 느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그 골수가 제일 많은 엉덩이뼈 근처에 있는 게 허리다 보니까. 그리고 멍이 되게 쉽게 났어요. 멍이 평소에 어디 뭐 문에 팍 찍거나 아니면 넘어지거나 하면 보통 이렇게 멍이 하나씩 생기잖아요. 근데 멍이 이런 손마디 있죠. 손마디가 테이블에 부딪힌다, 아니면 그냥 걸어가다가 의자에 살짝 엉덩이가 끓겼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만 충격이 있어도 막 많이 생겼어요. <laughs> 팔 이런 데에는 요만한 멍이 한 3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구석마다 있었고요. 엉덩이, 발목, 종아리 뭐 이런 부분들, 지방이 그렇게 많지 않은 부분들, 뼈랑 조금이라도 좀 있는 부분들은 멍이 그냥 다 있었어요. 그리고 그 멍이랑 좀 비슷한 결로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 것도 잇몸 출혈인데요. 제가 그 판정받기 한 달 전에 치과 정기검진이 있어가지고 그냥 검진만 하러 치과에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치위생사 선생님께서 잇몸에 피가 너무 잘 난다고, 뭐 염증이 있는 건 아닌데 피가 좀 잘 나니까 잇몸 관리 좀 해주셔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아, 내가 뭔가 양치를 잘 안 했나? 아니면 너무 피곤해서 이제 잇몸에도 피가 나나 보다. 약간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느꼈는데 이제 되돌아보니 목에서 피 나왔던 거랑 이제 여기 멍 잘 생겼던 거, 그리고 조그만한 스크래치에도 피가 잇몸에서 나왔던 거, 이게 다 같은 결의 전조 증상이었던 거죠. 그래서 잇몸 출혈이나 아니면 제가 목에서 피가 나왔던 점, 그리고 온몸에 멍이 좀 쉽게 생겼던 점, 이런 것들이 다 혈소판이 부족해서 백혈병이 걸렸을 때 혈소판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증상들이고요. 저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비슷한 예로 코피를 엄청 쉽게, 코를 풀었는데 코피가 크게 나고 잘 멎지 않는 경우들, 그리고 대변에 보실 때도 피가 좀 더 잘 나는 분들도 계시다고. 그리고 또 저는 아까 말씀드린 내용 중에 제가 장염이 갑자기 걸렸었다고 했잖아요. 평소 먹던 음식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배탈이 나는 거예요. 그것도 엄청 심하게. 이것도 비슷한 결로 면역세포가 될 애들도 생겨야 되는데 그게 다 백혈구로만, 비정상적인 백혈구로만 만들어져가지고 제 장에서 미세한 균에도 이게 방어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숨이 엄청 가빴어요. 제가 백혈병 판정받기 한 일주일? 그 전부터 엄청 심해졌던 건데, 예를 들면 제가 평소 걸음걸이로 걷는 속도가 있잖아요. 그 정도 속도로 걸었는데 전속력으로 달렸던 심장이 가지고 걷는 것처럼 숨이 엄청 가빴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피곤하기도 하고 살이 쪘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몸이 엄청 무겁고 숨도 엄청 쉽게 가빴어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고열과 오한, 38도, 9도, 40도까지 오르는 고열과 그 후에 갑자기 이제 엄청 추워진 오한이 왔다 갔다 거렸다. 이렇게 저는 전조 증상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끝으로 제가 100일간 치료를 받으면서 제일 힘낼 수 있는, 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던 생각을 말씀드리면, 남들보다는 조금 더 힘들 수 있는 병에 걸리게 된 게 억울할 수도 있지만 사람은 누구나 감기에 걸리듯 아플 수 있다. 그리고 아픈 거는 다 치료하면 된다. 그 치료의 시간의 차이일 뿐이지 다 아픈 걸 치료하기 위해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하나하나 겪어나가고 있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는 게 저는 제일 힘이 됐던 것 같아요. 혹시 저처럼 등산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요즘 가을이라서 저 등산 너무 가고 싶긴 한데 저는 치료받는 과정도 등산이라고 생각을 해요. 백혈병 치료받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거든요. 이런 아픈 하나하나의 과정들이 힘들었지만 등산도 차근차근 힘들어도 한 발자국씩 나아가야 정상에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다 나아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받아들이고 차근차근 올라가야지, 올라가서 정상을 봐야지 라는 생각으로 치료를 잘 이겨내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너무 이리저리 열심히 살기 바쁜 세상인데 그래도 항상 자기 전에 내 하루는 어땠는지, 내 몸 컨디션은 어땠는지, 그리고 내 마음은 또 오늘 어땠는지 그렇게 자기 자신을 한 번씩 돌아봐주고 또 챙겨주고 할 수 있는 나날들이, 그런 시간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안녕.